카슈미르 산맥 너머에서 총성이 울리는 순간 베이징 고위 지도자들의 시선은 곧바로 아라비아해로 향합니다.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바로 그 총알 한 발이 중국 경제의 핏줄인 원유 파이프라인을 잠그는 신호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에너지 공급선 다변화와 일대일로 구상의 성공, 그리고 인근 지역의 안정을 위해 인도와 파키스탄의 갈등을 항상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두 나라의 국경 긴장도가 한 칸만 올라가도 중국의 에너지, 지정학, 안보 계산이 몽땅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세 가지 큰 축을 따라가며 인도 파키스탄 갈등이 어떻게 중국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경제에 필요한 막대한 에너지, 특히 원유의 안정적 수입은 가장 중요한 안보 사안 중 하나입니다. 현재 중국이 수입하는 원유의 약 육십 퍼센트가 중동에서 오고 있고 그중 팔십 퍼센트가 말라카 해협을 통과해 운송됩니다. 말라카 해협과 남중국해 항로는 미국 해군이 상시 순찰하는 구역이어서 만약 분쟁이 발생하면 중국 원유 공급이 차단될 취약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을 줄이기 위해 중국은 육상 경로를 통한 대안을 모색해왔고, 그렇게 찾은 우회로가 바로 파키스탄입니다. 파키스탄은 중국의 중동 원유를 육로로 들여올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통로로 간주됩니다. 파키스탄 남서부 과다르 항구는 페르시아만과 인접해 있어 중국 신장까지 송유관과 도로를 연결하면 해상보다 훨씬 짧은 거리를 통해 원유를 수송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 년대 후반부터 파키스탄은 과다르 신장 간 에너지 회랑 구상을 제안했고, 이천십오 년 출범한 중국 파키스탄 경제 회랑에 이를 반영했습니다. 씨피이씨를 통해 중동과 중국을 잇는 대체 원유 공급로를 확보하면 중국은 인도양과 남중국해를 거치는 기존 만 이천 킬로미터 해상로 대신 약 육천오백 킬로미터의 단축 경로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운송시간과 거리를 크게 줄이면서 에너지 안보에 기여할 수 있겠죠. 이러한 에너지 측면에서 일대일로 구상 내에 씨피이씨의 핵심적 중요성이 부각됩니다. 중국 정부는 씨피이씨를 자국 제십삼 차 오 개년 개발 계획에도 명시하며 전략적 과제로 삼았고, 과다르항을 일대일로의 중심지이자 씨피이씨의 관문으로 강조해왔습니다. 그만큼 파키스탄을 통한 에너지 루트 확보는 일대일로 전체 전략의 핵심이기 때문에 인도-파키스탄 갈등으로 파키스탄 정세가 불안정해질 경우 중국의 이러한 에너지 구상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실제로 파키스탄 남부 발루치스탄 분리주의자들과의 분쟁으로 인해 과다르 개발이 지연되면서 중국이 구상한 육상 원유 수송망 구축도 난항을 겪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중국은 인도-파키스탄 갈등과 파키스탄 내 정세를 긴밀히 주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정학적 측면으로 봐도 중국에게 파키스탄은 중요합니다. 중국과 파키스탄 관계는 반세기 넘게 지속된 사실상의 동맹으로 그 배경에는 양국 모두 인도와 갈등을 겪어온 지정학이 자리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중국-인도 국경전쟁 이후 중국은 일관되게 파키스탄을 지지하며 인도에 대응하는 균형추로 삼았습니다. 중국은 파키스탄의 무기와 기술을 제공하고 파키스탄의 핵무기 개발도 도와주었으며 유엔 안보리 등 국제 무대에서 파키스탄을 옹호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카슈미르 분쟁이나 파키스탄 기반 테러 조직 문제에서 중국은 인도가 요구하는 제재 결의의 거부권을 행사하며 오랜 파트너인 파키스탄 보호 및 인도 견제라는 자국 이익을 우선시했습니다. 이러한 중국과 파키스탄의 전략적 협력은 인도와 파키스탄 갈등이 심화될수록 더욱 공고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인도의 부상과 미국과 인도 협력 강화에 맞서 중국은 파키스탄과의 밀착을 지역 주도권 경쟁의 한 축으로 활용해 온 것입니다. 일대일로 전략에서도 파키스탄은 지정학적으로 중요합니다. 씨피이씨를 통해 중국은 인도양과 남아시아 지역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과다르 항구는 인도양 및 호르무즈 해협에 대한 중국의 입지를 강화해주고 이를 통해 중국은 대서양과 태평양을 잇는 석유 수송로인 인도양에서 존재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인도에게 전략적 압박으로 인식되는데 인도는 중국이 파키스탄의 해군기지를 구축하거나 인도양에서 영향력을 늘리는 것을 경계합니다. 더 나아가 인도는 씨피이씨 경로가 자국 영토로 간주되는 카슈미르 일부를 통과한다는 이유로 일대일로 전체를 공개적으로 반대해왔습니다. 인도 외교부는 씨피이씨와 같은 사업은 인도의 영토 주권을 침해하는 것으로서 불법이라며 이천십삼 년 일대일로 출범 이래 일관되게 불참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중국 입장에서 파키스탄은 유일하게 믿을 만한 우방으로 불릴 정도로 중요하지만 한편으로는 파키스탄의 불안정이 지속될 경우 인도와의 관계 개선을 통한 대안 모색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최근 파키스탄 내 치안 악화의 우려를 표하는 동시에 인도와는 국경 분쟁 완화와 경제 협력을 모색하는 이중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이 남아시아 정세 전반을 전략적으로 조율해서 에너지 통로 확보와 지역 영향력 확대라는 목표를 달성하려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인도와 파키스탄 갈등은 지역 안보의 큰 불안정 요인으로 이는 중국의 안보 이익과도 직결됩니다. 남아시아는 오랫동안 세계에서 핵분쟁 발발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지역으로 간주되어 왔고 인도와 파키스탄은 각각 약 백육십에서 백칠십 개의 핵탄두를 보유한 상태로 군비 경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인도, 파키스탄 세 나라가 얽힌 삼각 경쟁 구도는 미중러 간 경쟁보다도 핵무력 사용 위험이 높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입니다. 실제로 세 나라는 모두 국경과 영토 분쟁을 안고 있고 양자 간 전쟁을 겪은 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카슈미르를 비롯한 분쟁지에서 군사적 긴장이 상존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인도 파키스탄 갈등이 폭발하면 중국도 직접적인 영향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중국과 파키스탄은 국경을 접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양국 간 군사동맹 수준의 협력으로 묶여 있어서 분쟁이 확대될 경우 중국이 외교적 군사적으로 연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국은 이러한 지역 안보 리스크를 완화하기 위해 인도 파키스탄 분쟁에서 공개적으로는 중립과 자제, 촉구의 입장을 취해왔습니다. 중국의 이 같은 행보는 분쟁의 확산을 막고 파키스탄을 외교적으로 보호하려는 계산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 중국은 파키스탄 내 치안 강화에도 직접 관여하고 있습니다. 씨피이씨 착공 이후 파키스탄에서 중국인 노동자와 사업장을 노리는 사건 사고가 급증하며 이천십육 년 이후 최소 육십여 명의 중국인이 사망하거나 부상을 당했고, 이런 사건들은 공사 지연과 비용 증가로 이어져 중국의 투자에 타격을 주었습니다. 이에 중국은 파키스탄 측에 씨피이씨 성공을 위해서는 안정이 최우선임을 강조하며 특별경찰여단 창설 등 보안 조치를 요구해왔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중국이 이제 단순 투자국을 넘어서 안보 공급자 역할까지 떠안고 있음을 보여주면서 인도-파키스탄 갈등으로 인한 지역 불안정이 중국을 점차 직접적인 안보 행위자로 만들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편으로 파키스탄을 통해 원유 수송로를 확보하고 인도를 견제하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 갈등이 폭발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하는 딜레마에 처해 있습니다. 결국 중국이 파키스탄에 집착하는 건 말라카 우회용 에너지 보험이기도 하지만 이 보험을 안전하게 지키고 인도를 통제하고 견제할 또 다른 밑그림도 그리고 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인도가 파키스탄을 상대로 인더스 물꼬를 잠글 수도 있다고 으름장을 놓은 것처럼 중국도 인도를 말려 죽일 수 있는 티베트 상류라는 수도꼭지를 손에 쥐고 있단 겁니다. 이에 대한 내용도 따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